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모세제님, 현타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 우리의 배현진 의원이 신사동에서 중학생한테 비습을 당해 긴급 수술을 받고 지금 순천향병원에 입원 중이죠. 먼저 관련 뉴스를 들여다보면은 오늘 배현진 의원이 오후 5시 18분쯤에 신사동 한 건물을 들어가는데 웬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성이 다가와서 네가 국회의원 배현진이냐고 물었고 배 의원이 맞다고 하자마자 주머니에 있던 손바닥만한 돌로 그 돌이 깨질 정도로 배현진 의원 머리를 수차례 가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밝혀진 용의자의 신상 정보는 뭐냐? 단순히 인근 중학교에 다니는 남학생으로 알려졌는데 이 범인이 미성년자임을 감안해서 미성년자 보호 조치에 따라서 수사사항과 신상 정보를 확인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 영상 카톡으로 도는 거 보신 분들은 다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생각에 오늘 배현진 의원 얼마큼 다쳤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웬 고릴라 같은 새끼가 다짜고짜 돌멩이로 들이다 패는데 이거 재수 좋아서 망정이지 재수 없었으면 사람도 뜸한데 큰 사건 제대로 벌어질 뻔했죠. 말이 좋아 돌멩이지 이게 칼이었다고 생각해 보시라고. 주변에 아무도 없었고 요즘에 묻지마 칼부림 범죄가 좀 많아. 그리고 배현진 의원은 여자 아니야. 그러니 이 중학생 놈이 주머니에 돌이 아니라 칼을 갖고 있었다고 생각해 보시라고. 그럼 진짜 휘 두르는 대로 상처가 생겼을 텐데 그걸 무슨 수로 뒷감당하겠냐고요. 안 그래요? 그래서 딱 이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한동훈 위원장도 이거 아차 했다간 큰일 벌어지게 생겼으니까 부랴부랴 순천향병원으로 가서 배현진 의원 상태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얼마 안 가서 배현진 의원 수술 집도했던 순천향병원 박사들 다 나와서 환자 상태 브리핑을 해주는데 이건 또 뭐야? 이 박사님들이 이재명 때랑은 완전히 다르게 환자 상태며 수술 방법이며 너무 소상하게 바로바로 얘기해 주니까 이게 너무 심플하고 좋은 거 있죠. 배현진 의원 머리에 1cm가량 열상이 있어서 바로 스테이플러로 봉합을 했고 배 의원도 지금 혹시라도 모를 내부 출혈을 대비해 안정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수술이 끝나자마자 집도의가 나와서 바로바로 기자들이 궁금해하는 거 답해주는데 이재명 때는 뭐가 그렇게 캥기는 게 많아서 이걸 가로막고 지랄을 떤다고 지들끼리 쑥덕쑥덕 발표를 했냐고. 이재명 칼빵 맞은 첫날 다들 기억하시잖아. 그 아침 대바람에 일 터지고 오후에 수술받는 놈이 어찌된 영문인지 서울대병원에서 브리핑하겠다는데 그걸 가로막고 뭔 대변인이 나와서 환자 상태 웅울웅울 하더니 그다음부터 서울대 박사들 아예 코빼기도 안 보였죠. 이러니 이게 사람들 눈에 이재명 이 새끼 다친 것도 별로 없는데 부산에서 서울까지 헬기로 나른다고 염병 떨고 교통 통제하고 아주 생지랄 떨었단 얘기가 안 나오고 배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민주당 얘네들 어떻게 나왔어? 그 1cm인지 1.5cm인지 그 좆도 안 되는 상처 가지고 자상이다 열상이다 개지랄을 떨더니 요즘 국회는 뭘 열어가지고 현장 책임자들한테 왜 자상을 가지고 열상이라 그랬냐, 왜 그 상처로 헬기 태운 게 죄냐고 따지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재명 꾀병 사건 덮어주기 아주 여념이 없잖아. 그래서 제가 오늘 배현진 의원 사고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진짜 이 민주당 애들은 있잖아요. 아, 뭐 대다수 전라도 사람들이 다들 그렇다고는 하지만 이 민주당 애들은 특히나 더 음흉하고 뭐가 그렇게 구린지 매사에 도무지 뭐 하나 투명한 게 하나도 없어. 오늘 단적인 예로 배현진 의원만 봐도 그래요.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생각에 직접적인 타격은 이재명이 많이 맞았어요? 배의원이 많이 맞았어요? 당연히 배현진 의원이 진짜 묻지마 폭행에 가까울 정도로 다구리 당하고 천만다행으로 목숨 건졌잖아. 근데도 지금 민주당 애들 하는 꼴 보시라고. 거거거 요만한 상처 가지고 다 죽어가는 것처럼 송장 행세를 하더니 결국 얘네들 어떻게 나왔어? 의사들 입막음 시키고 며칠을 보내더니 우리가 하도 지랄하니까 그제서야 전라도 의사 한 명 앞세워가지고 부산에서 보내겠다고 했다. 부산대에선 우린 그런 적 없다고 하면서 아주 불투명하게 짝이 없게 일 처리하고 지금 뭔 배후설이니 뭐니 하면서 이재명 실드 치는데 여념이 없잖아. 그리고 배현진 의원이 사고에 대처하는 것도 봐. 이재명은 딱 맞자마자 지가 무슨 뭐 저승사자 면접이라도 보는 것 마냥 관짝에 누웠는지 꼼짝 않고 죽은 척 하던 게 배현진 의원 오늘 테러 당하고 하는 거 보라고. 그냥 딱 맞으면 맞은 만큼 아프다 하고 치료가 필요하면 딱 치료가 필요한 만큼 치료받고 그냥 멀쩡하게 누워있죠. 그러니 지금 제가 민주당이나 전라도 사람들 보면서 아, 원래 이 사람들은 태생적으로 음흉한 게 많고 숨기는 게 많다는 생각이 안 들고 백이냐고. 단적인 예로 5.18 유공자 명단도 그래. 그렇게 국가의 민주주의를 가져왔다고 입만 열병 자랑스럽게 민주주의의 고향이라고 떠들면서도 정작 그 민주주의에 앞장섰던 유공자 명단은 왜 아직까지 공개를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지역별 자동차 보험 손해 보상률도 그래요. 내가 알기로는 전라도 보험 사기가 전국에서 압도적으로 1위인데 왜 다른 지방 사람들이 전라도 사기꾼들 배불리는데 왜 우리 생돈을 전라도 애들한테 갖다 바치고 있냐고. 전라도에서 벌어진 사기면 전라도 애들한테 메꾸라 그래. 행정은 전라북도 특별자치도인 것들이 보험 사기 보상률은 그냥 전라도야? 그게 말이 돼? 그리고 이재명 상처도 그래. 박근혜 대통령은 15cm인지 20cm인지 아주 얼굴에 자를 대고 구웠는데 이재명은 뭐가 그렇게 멀쩡해서 바로 수술 받지도 않고 헬기까지 타고 가서 서울에서 수술 받냐고. 그리고 깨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뭐? 현근택은 어쩔 거냐고?
에라이. 이러니 사람들이 이재명 서울대병원 수술 두고 나이롱이다 특권이다 말들이 많고 그 많은 동정표를 정청래 덕에 한 방에 널리지 않았냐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오늘 배현진 의원 피습 사건이요. 일단요, 이건 대한민국 정치사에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사건이 맞죠. 그리고 이런 일이 반복되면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위협받기 때문에 이런 일 벌어지면 미성년자건 뭐건 간에 풀스윙으로 조져가지고 10년, 20년은 세상 밖으로 못 나오게 가둬놓는 게 맞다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꼭 잊지 말고 챙겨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정치인들의 테러 대응 방법이에요. 막말로 누가 다치거나 죽으면 여러분들 생각에 어느 당이 제일 신났다고 시체 팔고 환자 팔고 염병을 떨어요? 바로 세상에서 제일 특권 의식에 쩌든 민주당 것들이 뭔 사고만 났다 하면 우르르 달려가서 사람 살려내라고 육갑을 떨고 환정을 떨고 앉았죠. 그런데 오늘 배현진 의원은 어떻게 이 사건 대처했어요? 그냥 머리 잡고 가서 꼬매고 병실 입원하고 나 멀쩡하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메시지 보내고 딱 심하게 했잖아. 이게 진짜 얼마나 담백하고 정치인으로서 모범적인 모습이냐고요. 예? 아프면 아픈 만큼 치료받고 다치면 다친 만큼 빨리 수술 받으면 됐지. 뭐 지가 잘났다고 부산에서 서울까지 헬기로 태워 보내고 뭐가 또 그렇게 급하다고 한강에서 서울대병원까지 교통통제를 해. 사건 난 지 5시간 만에 수술을 받았으면 한 30분 늦어도 별탈 없었겠구만. 뭐가 그렇게 중요한 수령님 옥체라고 길을 막고 그 염병을 떨었냐고요. 안 그래요? 팩맨님 강의 듣고 배운 대로 종목 검색하다가 용기 내어 제주반도체에 투자했는데 현재 수익률이 80%. 별명이 마이너스의 손이었는데 주식 초등학교 수준인 제 자신도 믿기질 않네요. 주식 입문하게 인도해주신 팩맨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과감하게 제가 그 개고생했던 10년의 시간을 사니까 당장 어떤 현상이 벌어지나요? 그전까지는 잃기만 했던 주식시장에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죠. 근데 지금 이 얘기가 한두 명의 얘기일 것 같으세요? 아니죠. 제 수업을 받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감을 잡고 스스로 분석해서 스스로 투자를 하신다고. 제가 이렇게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분들까지 다 알아먹기 쉽게 드라마틱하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이놈의 주식 진짜 해도 해도 영 모르겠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신다는 분들 있잖아. 눈 딱 감고 제 수업 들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흐리멍텅한 투자의 눈 있잖아. 확실하게 개안 수술 해가지고 시력 2.0, 3.0으로 확 뜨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